밥상머리교육 예수의 눈으로 본 성경 일반성도의 신앙강좌 70번째 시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And 그때 Jehovah 여호와께서 spake 말씀하셨습니다. Unto Moses 모세에게 saying 말을 어떤 말씀을 하셨느냐면 speak 말하라 unto the children of Israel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that 이하를 말하라는 거죠. They 이스라엘 백성들이 turn back 뒤돌아서 and 그리하여 encamp 진을 치라는 거예요. Before Pi-hahiroth 파이헤하이로스 건너편에. 그 파이헤하이로스는 어디에 있느냐면 요 사이에 있다는 거죠. Between 뭐와 뭐 사이? Migdol and the sea 믹돌과 홍해 사이에 있다는 거죠. 그거는 before 그 앞에 있다는 거예요. 바제폰이라는 땅 앞에 있다는 거죠. Over against it 그것을 마주하고 shall 하라는 거예요. 이 너희는 이스라엘 백성이죠. 뭐를 encamp 진을 치기를 by the sea 바다 옆에. And 그러면 Pharaoh 바로 왕이 will say 자기네들끼리 이렇게 말할 거라는 거예요. Of the children of Israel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They 이게 지금 바로 하는 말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are entangled 묶였다. In the land 그 땅 안에. 그리하여 the wilderness 그 사막 광야가 has shut in 그 안에 가두었다. Them 이스라엘 백성들을. And 그러면 I 하나님께서 will harden 완악하게 할 것이다. Pharaoh's heart 바로의 마음을 and 그리하여 이 바로가 shall follow 따라올 것이다. After them 이스라엘 백성들 뒤를. And 그러면 I 하나님께서 will get 얻게 할 것이다. Me 하나님 자신이죠. 나로 하여금 honor 영광을 upon 뭐로 인해서 Pharaoh 바로와 and upon all his host 그의 모든 군대로 인해서.
And 그 결과 the Egyptians, 이집트 사람들이 shall know, 알게 될 것이다. 뭐를? That 이하를 알게 될 거라는 거죠. That가 명사절이니까 know의 목적어가 되는 거죠. 바로 I, 하나님께서 am Jehovah, 여호와라는 사실을. And 그리하여 they, 이스라엘 백성들이 did, 그렇게 했어요. So 그렇게 어떻게 했다는 거죠? 피하히롯에 진을 쳤다는 거죠. 되돌아가서. And 그때 it, 그 일이, 진을 친 일이죠. Was told, 전해졌어요. The king of Egypt, 바로에게. 어떤 일이냐면 이 that가 요 it 하고 이게 that가 같은 말이죠. 바로 the people, 이스라엘 백성들이 were fled, 도망쳤다는 사실을. And 그러자 the heart of Pharaoh, 바로의 마음과 and of his servants, 그의 신하들의 마음이, 이게 주어죠. was changed, 급격히 변했어요. Toward the people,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마음이. And 그리하여 they, 바로와 이스라엘 백성들이죠. said, 말하기를 what, 무슨 일 is 이냐. 이게 보어죠. 이 형식이네요. This, 이 일이. 이 일이 무슨 뭐예요? 여기 지금 접속부사가 생략된 거죠. 우리가, 즉 애굽 사람들이 have done, 행한 일이에요. 이 do의 목적어가 요 지금 생략된 접속사죠. 그게 바로 이 this죠. 우리가 행한 이 일이 도대체 무언 일을 한 거냐 우리가 라고 얘기한 거예요. That, 바로 이 한 일이 that이죠. 우리가 have let, 하게 했구나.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go 가게, 오형식이죠. From serving us, 우리를 섬기는 일에서 떠나가게 했구나 라는 얘기죠. And 그러자 he, 이제 왕이죠. Made ready, 이 두 동사로 해석을 해서 이거 동사 하나로 지금 보는 거죠. His chariot, 그의 전차를. And 이제 이런 전쟁 준비를 지금 하는 거죠. 전투 준비를 하는 상세한 내용을 보면 took, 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뭐 소집한 거죠. His people, 그의 군사들을 with him, 그 왕과 함께 할.
And 그리하여 he 왕이 took 선별했어요. 600 chosen chariot 600승의 아주 뛰어난 전차를. And 그리고 all the chariot of Egypt, 이집트에 있는 나머지 모든 전차들. 그러니까 전차 부대 중에서 600승의 아주 기동력이 좋은 부대를 하나 놓고 나머지 전차 부대를 따로 놓아서 모든 전차 부대를 총동원했죠. And 그리고는 captains, 그 전차 장들이죠. 그 부대의 장들 over all of them, 그들 모두를 거느릴 그 장군, 장교들을 오라고 한 거죠. 소집했어요. And 그리하여 Jehovah 여호와께서 hardened 완악하게 함으로 the heart of Pharaoh 왕, 그 바로의 왕, 왕이 누구냐, 바로가 누구냐면 King of Egypt, 애굽의 왕이죠. And 그리하여 he 바로가 pursued 추적했어요. After 그 뒤를 the children of Israel, 이스라엘 백성들의 뒤를. For 왜냐하면 the children of Israel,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went out 치고 나갔기 때문에요. With a high hand 손을 높이 들고 라는 얘기는 용감하게. And 그리하여 the Egyptians 이집트 군사들이 pursued 추적했어요. After them 그 뒤를, 이스라엘 백성들 뒤죠. All the horses 모든 기병과 and chariot 전차병 of Pharaoh 왕립 그 군대들이 and 또한 his horsemen 그 기사들이 and his army 나머지 모든 군대들이. 여기서 army는 이제 전차병과 그 기병을 제외한 나머지 군사들을 얘기한다고 볼 수 있겠죠. And 그리하여 overtook 따라잡았어요. Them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상태였느냐면 encamping하는 상태였어요. 즉 주둔하고 있는 by the sea 그 홍해 옆에 beside Pi Hahiroth, 파이헤하이로스 옆에 before 그 건너편이에요. 바제폰, 바제폰 그 앞쪽에.
And 그리하여 when 뭐 했을 때 Pharaoh 바로 왕이 drew 다가갔을 때 near 가까이 the children of Israel 이스라엘 백성들이 lift up 들어서 their eyes 그들의 눈을 and 그리하여 behold 바라보니 the Egyptians 이집트 군사들이 were marching 다가오고 있었어요. After them 그들을 따라서 추적해서. And 그러자 they 이스라엘 백성들이 were sore afraid 대단히 두려워했어요. And 그리하여 the children of Israel 이스라엘 백성들이 cried out 아우성쳤어요. Unto Jehovah 여호와에게. And 그러면서 they 이스라엘 백성들이 said 외쳤어요. Unto Moses 모세에게. Because 뭐뭐 때문에 there 유도부사죠. Were 있는데 no니까 아무것도 없다는 거죠. No graves 무덤이 없어서 in Egypt 애굽에. Hast 했느냐 thou 네가 모세죠. Taken away 끄집어 us 우리를 냈느냐 to die 죽이기 위해서 in the wilderness 광야에서. Wherefore 어찌하여 hast 했느냐 thou 네가 dealt 다루었느냐죠. Thus 이렇게 with us 우리에 대해서. 즉 이 다룬 그 일이 요 to bring이죠. Bring forth 끄집어내 왔느냐 us 우리를 out of Egypt 애굽 땅에서. Is 하지 not 않았느냐 this 이것이 the word 그 말이죠. 이것이 우리가 한 말이 아니냐. 그죠? 이 that가 이 word를 얘기하는 which죠. We spake 우리가 한 말이에요. 요 speak의 목적어가 that이죠. 요 that가 the word고 unto thee 너에게 in Egypt 애굽에 있을 때 saying 뭐라고 얘기했었냐면 let 하게 하라 us 우리로 하여금 alone 그대로 있게 that 그리하여 우리가 may serve 섬기게 the Egyptians 이집트 사람들을. 왜냐하면 it 그 일이 were better 더 좋기 때문에 for us 우리가 이 it가 뭐예요? 요 to serve죠. For us는 to serve의 의미상 주어죠. 우리가 섬기는 것이 the Egyptians 이집트 사람들을 than 뭐보다 that절보다. 이 that절이 뭐예요? We 우리가 should die 죽는 것보다 in the wilderness 그 광야에서.
And 그러자 Moses 모세가 said 말했어요. Unto the people 백성들에게 Fear 두려워하지 ye 너희는 not 말아라. Stand 있어라 still 가만히. And 그리하여 see 보아라 the salvation 구원을 of Jehovah 여호와의. 요 which가 구원을 얘기하는 거죠. 요 salvation을. 그것은 He 하나님께서 work 행하실 그 구원이에요. For you 너희를 위해서 today 오늘. For 그것이 뭐냐면 the Egyptians 그 이집트 사람이 whom이 이집트 사람이죠. 그를 이 너희가 have seen 지금 보고 있는 today 오늘 이 너희가 shall see 보지 them 그들을 지금 보고 있는 애굽 군사들이죠. Again 다시는 no more 더 이상 forever 영원토록 보지 못할 것이다. 왜냐하면 Jehovah 여호와께서 will fight 싸우실 거기 때문에 for you 너희를 위해서. And 그러니 이 너희는 shall hold 유지하라 your peace 안정을 평화를 지키라. And 그때 Jehovah 여호와께서 said 말씀하셨어요. Unto Moses 모세에게 Wherefore 어찌하여 criest 외치느냐 thou 너는 unto me 나에게. Speak 말하라 unto the children of Israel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that 이하를 말하는 거죠. They 그들이 go forward 전진하게 and 또한 lift 들어 thou 너는 up 올려라 thy rod 너희 지팡이를 and 그래요 stretch out 뻗어라 thy hand 너희 손을 over the sea 홍해 위로 and 그러면 divide 갈라질 것이다 it 홍해가. And 그러면 the children of Israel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shall go 가게 하라 into the midst 가운데로 of the sea 그 홍해 가운데로. 근데 그 홍해 상태가 어떤 상태냐면 the dry ground 마른 땅이 된 홍해 사이를. And 그러면 I 나 하나님이죠. Behold 보라 I 바로 나 이 I가 이 I 같은 I죠. Will harden 딱딱하게 해서 그러니까 강팍하게 해서 the hearts 마음을 of the Egyptians 이집트 군사들의 and 그리하여 they 이집트 군사들이 shall go 따라 들어갈 것이다. In after them 그들 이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 뒤를.
And 그러면 I 하나님께서 will get 얻게 될 것이다. Me 나로 나에게 준다, 가져다 준다 이거죠. Honor 영광을 upon Pharaoh 바로로 인해서 and upon all his host 그의 모든 군대로 인해서 upon his chariots 그의 전차로 인해서 and upon his horsemen 그의 기병들을 인해서. And 그러면 the Egyptians 이집트 국민들이 shall know 알게 될 것이다. That 이하를. That 이하가 뭐예요? I 하나님께서 am Jehovah 여호와라는 사실을. When 언제 I 하나님께서 have gotten 얻게 하셨을 때 me 하나님 자신으로 하여금 honor 영광을 upon Pharaoh 바로로 인해서 upon his chariot 그의 전차로 인해서 and upon his horsemen 그의 기병으로 인해서. And 그때 the angel 천사가 of God 하나님의 천사가 요 who가 하나님의 천사죠. 그가 went 돌아갔어요. Before the camp of Israel 이스라엘 그 진의 앞에서 removed 움직여서 and went behind 뒤쪽으로 them 이스라엘 캠프의 뒤쪽으로. And 그리하여 the pillar of cloud 그 구름 기둥이 removed 옮겨졌어요. Before them 애굽 병사들 앞으로. And 그리하여 stood 이 구름 기둥이 쓴 거죠. Behind them 이스라엘 백성 뒤편에 서 있게 됐어요. And 그리하여 it came 그것이 그 구름 기둥이 다가갔어요. 자, 있게 되었어요. Between the camp of Egypt 애굽 병사들의 진과 and the camp of Israel 이스라엘 백성들의 진 사이에. And 그리하여 there 유도부사죠. Was 있었어요. The cloud 그 구름 기둥이. And 그리하여 the darkness 한쪽에는 어둠이 있었어요. Yet 그러나 gave 주었어요. It 한쪽에는 뭘 light 빛을 by night 밤새. 그래서 밤새 이집트 쪽에는 어둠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밝음이 빛이 주어진 거예요. And 그리하여 the one 어느 한쪽이 came not 할 수 없었어요. Near 가까이 갈 수. The other 다른 쪽으로.
All the night 밤새. And 그때 Moses 모세가 stretched out 다시 손을 뻗었어요. His hand 그의 손을 over the sea 그 바다 쪽을 향해서. And 그러자 Jehovah 여호와께서 caused 하게 하셨어요. The sea 바닷물로 하여금 to go back 되돌아오게 by a strong east wind 되돌아오게가 아니고 그 뒤로 뒤로 물러나게 아주 강한 동풍으로 all the night 밤새. And 그리하여 made 되게 했어요. The sea 바다로 하여금 dry land 마른 땅이. And 그리하여 the waters 그 바닷물이 were divided 갈라지게. And 그리하여 the children of Israel 이스라엘 백성들이 went 통과했어요. Into the midst of the sea 바다 가운데를 upon the dry ground 마른 땅으로 해서. And the waters 물은 were a wall 벽이 되었어요. Unto them 그들에게 on their right hand 오른쪽과 and on their left hand 왼쪽 사이에 벽이 돼서 그 사이를 걸어가게 했다는 거죠. And 한편 the Egyptians 이집트 군사들이 pursued 추적해서 and 그리고는 이제 밤새 이격돼 있다가 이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새벽이 돼서 바다를 건널 때쯤 이들이 이제 추격이 다시 시작된 거죠. 들어갔어요. In after them 이스라엘 백성들의 뒤를 쫓아서 in the midst of the sea 바다 가운데로. All Pharaoh's horses 모든 바로의 군마, his chariot 그의 전차, and his horsemen 기병들이 모두 따라 들어갔어요. And 그리하여 it came to pass 이런 일이 일어났어요. In the morning 아침이 watch 밝아왔을 때 바로 Jehovah 여호와께서 looked forth 바라다 보셨어요. Upon the host of the Egyptians 애굽 군사들을 through the pillar of the fire and of cloud 불기둥과 구름기둥 사이로 을 통해서 and 그리하여 discomfited 혼란스럽게 했어요. The host of the Egyptians 애굽 군대들로 하여금.
And 또한 He 하나님께서 took off 벗어나게 했어요. Their chariot wheels 전차의 바퀴들을. And 그리하여 they 이스라엘 군사들이 drove 움직이게 하는, 그러니까 운전하는 거죠. Them 그 전차들을 heavily 아주 어렵게 했어요. So that 그래서 the Egyptians 이집트 군사들이 said 말하기를 let 하자 us 우리로 하여금 flee 도망가게 from the face of Israel 이스라엘 앞에서. For 왜냐하면 Jehovah 여호와께서 fight 싸우고 계시다 for them 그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against Egyptians 애굽 병사들을 대적해서. And 그때 Jehovah 여호와께서 said 말씀하셨어요. unto Moses 모세에게 stretch out 뻗어라 thy hand 너희 손을 over the sea 바다를 향해서 다시 한번 뻗으라는 거죠. That 그러면 the waters 물들이 may come 되돌아갈 것이다. again 다시 upon the Egyptians 그 이집트 병사들 위로 upon their chariot 그들 전차들 위로 and upon their horsemen 그들의 기병들 위로. And 그리하여 Moses 모세가 stretch forth 뻗었을 때 his hand 그의 손을 over the sea 홍해 위로. And 그러자 the sea 홍해가 returned 그 바닷물이죠. 되돌아갔어요. To its strength 그의 힘을 회복해서. And 언제 the morning appeared 새벽이 밝았을 때. And 그리하여 the Egyptians 이집트 병사들이 fled 도망쳤지만 against 그 바닷물을 거슬러서. And 그러나 Jehovah 여호와께서 overthrew 뒤엎었어요. The Egyptians 이집트 병사들을 in the midst of the sea 홍해 가운데로. And 그리하여 the waters 홍해 물이 returned 되돌아가서 and covered 뒤엎어버렸어요. The chariot 전차와 and the horsemen 기병. 이분 바로 all the host 모든 병사의 of Pharaoh 바로 왕의 그 병사가 어떤 병사냐면 요 host죠. Went 따라갔던 in after them 그들 뒤를 into the sea 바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따라서 바다 속으로 들어갔던 그 기병들이에요. 그 군사들이에요.
그래서 there 유도부사죠. Remained 남아있지, not 그 누구도, so much as 어느 정도냐면 one of them 그들 중에 단 한 사람도 살아남지 못했어요. But 반면 the children of Israel, 이스라엘 백성들은 walked 걸었어요. Upon dry land 마른 땅을, in the midst of the sea 바다 한가운데가. And 그때 the waters 그 물들은 were a wall 벽이 되었어요. Unto them 그들에게, on their right hand and on their left hand 그들의 좌우에. Thus 그렇게 Jehovah 여호와께서 saved 구출해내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That day 그날, out of the hand 그 손에서, of the Egyptians 이집트 사람들의 속박의 손이죠. And 그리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saw 보았어요. The Egyptians 애굽 사람들이 dead 죽은 상태의 이집트 사람이죠. Upon the seashore 해변가에, 그러니까 널브러져 있는 그 병사들을 본 거예요. And 그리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게 되었어요. Saw the great work 그 위대하신 일을. 그 위대한 일이 뭐예요? 한이 목적어죠. Jehovah 여호와께서 did 하신 이 do의 목적어가 which고 이 which가 great work죠. Upon the Egyptians 이집트 군대, and the people 그 군대들 위에, and 그리하여 the people 백성들이 feared 경외하게 되었어요. Jehovah 여호와를. And 또한 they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죠. Believed in 믿게 되어서 Jehovah 여호와를. And 또한 이 요 believed in 요 in에 걸리는 거죠. His servant Moses 여호와의 종 모세를 믿게 되었다 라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우리는 출애굽기 14장을 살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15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